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더 좋은 미래 회원 비례대표 국회의원 김윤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의대 증원에 대한 반대로 인한 전공의 이탈로 의료 공백이 6개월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공의들은 아마도 내년 초까지는 돌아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설사 돌아온다고 해도 과거 주 80시간 일하던 방식은 으로 돌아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의료 공백의 상황에서 정부가 내놓고 있는 의료 대책은 전국민 주치의 제도가 빠져 있는 등 개혁의 범위가 대단히 협소합니다. 정부가 내놓고 있는 대책은 당장 지연되고 있는 암 환자의 진료, 희귀 질환자의 진료 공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더 좋은 미래와 민주당, 국회가 의료 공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을 제시하고 개혁을 선도해야 된다는 생각에서 오늘의 기자회견을 준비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정치행동 정책의견그룹 국회 더불어민주당 더 좋은 미래 회원 일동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대한민국 의료개혁의 비전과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먼저 기자회견에 자리해 주신 의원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더 좋은 미래 대표위원 더불어민주당 김성환 의원이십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학영 부의장님이십니다. 남인순 의원 오셨습니다. 박수현 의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오기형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용선 의원님, 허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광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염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전진숙 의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위성곤입니다.
예, 위성곤 의원님. 네, 죄송합니다. 제가 맞췄습니다. 예, 예. 예, 네. 준비한 기자회견문 낭독에 앞서 더 좋은 미래 대표원을 맡고 계신 김성환 의원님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치행동 정책의견그룹 더좋은미래 대표를 새로 맡게 된 김성환입니다. 앞서 우리 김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의대 정원의 증원을 둘러싼 대한민국의 의료 문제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이 상당하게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동의했습니다만 정원을 몇 명으로 늘릴 것이냐, 또 이참에 대한민국 의료제도가 갖고 있는 근본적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두고 좀 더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기 위한 여야 간의 거버넌스, 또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거버넌스를 구축해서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하자고 했습니다만, 윤석열 정부가 보여주는 여러 가지 무능의 한 단면처럼 이 문제도 결국 아무런 대책을 근본적으로 내놓지 못한 채 이 상황에 밀려오고 있는 조건에 놓여 있습니다. 저희 기자회견문에 자세한 내용이 담겨 있긴 합니다만 지금 의료 문제는 상급병원의 문제, 모두가 다 소위 대한민국의 빅5로 몰려가고 있는 문제, 지방의 의료의 필수 의료가 공백이 생기고 있는 문제, 또 갈수록 고령화가 되고 있으면서 의료의 부담이 늘어나고 있는 문제 등등 여러 가지 근본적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만, 이 문제에 대한 해결 없이 의대 정원 문제만 갈등을 그대로 온전한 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방치했다가는 대한민국의 생명과 안전, 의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로 더 곪아갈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 문제를 저희가 비록 야당이지만 더미래를 중심으로 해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나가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저희 민주당이 문제 제기를 하고 또 정부 여당과 협의하여 대한민국의 의료 공백을 최소화하면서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또 의사의 전국적인 안정, 그래서 어디에 살든 간에 국민들이 생명과 안전을 유지하면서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세 분 의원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나눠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전진숙 의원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대한민국 의료개혁의 비전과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지난 2월 의대 정원 증원에 대한 반대로 시작된 전공의 이탈로 인한 보건의료 재난위기 심각 단계 및 비상진료체계가 6개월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체 전공의 1만 3천여 명 중 약 56%가 사직했고 지난달 31일 마감된 하반기 전공의 수련 모집 지원율은 1.4%에 불과합니다. 사실상 전공의들이 다시 의료 현장으로 돌아올 기미는 희박하고 장기화된 의료 공백 사태가 언제쯤 해소될지 불확실한 실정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의대 정원 2,000명 증원만이 능사인 양 일방적이고 졸속으로 밀어붙였고 이에 대한 의사들의 반발과 장기화될 의료 공백에 대한 대책은 미비했습니다. 필수, 지역, 공공의료 강화를 위한 정책의 구체성과 실행력은 부재했으며 부랴부랴 땜질식 임시 처방들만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건의료 재난위기 심각 단계 상황에서 정책 조정 능력마저 상실한 무책임한 그리고 무능한 정부를 규탄하며 관련 책임자를 엄중 문책할 것을 강력히 주장합니다. 의료 현장을 떠난 의사들 역시 버티며 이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 수 있다는 그릇된 선택으로 환자들과 현장을 지키는 동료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아플 때 치료받아야 할 보편적 권리를 정부와 의사가 빼앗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중증, 응급, 희귀질환 환자들과 가족들은 1분 1초가 고통스럽고 생명까지 위협받고 있는 심각한 실정입니다. 더 이상 외면하고 방치할 수 없습니다. 현 사태를 직시하고 국민과 환자의 피해를 막기 위한 지금 당장 의료개혁의 청사진을 그려나가야 합니다.
더 좋은 미래는 정부와 국회의 국민 중심 의료개혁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를 촉구합니다. 더 좋은 미래가 제안하는 의료개혁 아젠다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빅5 대형 병원을 포함한 상급 종합병원에서는 중증 희귀질환 환자 등을 중심으로 진료하고 동네 병의원 등 1차 의료기관에서는 경증 환자를 진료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전국민 주치의 제도의 도입, 상급 종합병원 전문의 중심 개편 등 대한민국 의료전달체계 정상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의사들이 필수 의료 분야를 기피하고 피부, 미용, 도수치료 등 비급여 진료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개원가로 쏠리는 현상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필수 의료 수가 불균형 해소 및 비급여 관리 강화, 실손보험 구조 개혁이 필요합니다. 셋째, 지역 간 의료격차 해소 및 모든 국민이 거주 지역에서 적시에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역 내 필수 의료 협력 체계 구축과 지역 의사제 실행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넷째, 국립의전원, 공공의대를 설립하여 이곳에서 배출된 의사 인력들이 지역 의료기관에서 경쟁 대신 상생 협력하는 의료 생태계를 구현할 수 있도록 공공의료를 대폭 강화해야 합니다. 다섯째, 건강보험에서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재정에 대한 재정 건전성 재검토 후 낭비되는 재정을 필수 의료 보장성 강화에 사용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의료 인력의 증원 때마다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의정 갈등과 의료 공백 사태를 막기 위한 거버넌스 구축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의료 체계는 지금보다 더 퇴보하느냐 앞으로 나아가느냐 하는 절체절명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의대 정원 증원만 앞세우고 뒤에서 나몰라라 하는 정부의 이빨린 개혁안 발표만으로 대한민국 의료개혁이 실현될 리 없습니다. 미래는 결정에 따라 바뀝니다. 현재는 지금 행동하기에 따라 바뀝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국회가 더불어민주당이 앞장서서 필수, 지역, 공공의료 회복을 중심으로 한 국민중심 의료개혁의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더 좋은 미래 소속 국회의원 일동 역시 국민 모두 언제 어디서나 차별 없이 보편적인 의료를 맞이할 수 있는 대한민국 의료개혁의 실현을 위해 부단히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더 좋은 미래 회원 일동.
네, 감사합니다. 네, 더 좋은 미래는 이 오늘의 아젠다를 구체화하기 위한 토론회와 법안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